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일 점 팔일 퍼센트, 코스닥은 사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코스닥 지수 상승이 엄청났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를 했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죠. 시장 분위기가 이렇게 바뀐 것은 어제 미국 기준금리 결정이 있었고 또 결과는 동결이었고 파월 연준 의장이 나와서 연설을 했는데 쭉 내용을 들어보니까 시장에서 예상한 것보다 덜 매파적이고 또 시장에서 투자자들이 연설을 쭉 듣고 보니 십이월 달에도 동결할 것 같다. 그러면은 긴축은 사실상 이번에 끝난 거다. 또 그리고 그동안 채권 쪽으로 돈이 이동을 했었는데 그 돈들이 앞으로는 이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겠다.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맞닿으면서 바로 우리 주식시장이 상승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시장 지수를 좀 보면은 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 한 작년 팔월경부터 이렇게 많이 하락을 했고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크게 하락함으로써 지수도 같이 덩달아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반등을 한다고 해서 골이 상당히 깊죠. 이렇게 해서 브이자형으로 이렇게 나아가기에는 여러 가지 불안한 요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가 같은 경우도 안정됐다 하지만 중성, 중동의 정세가 여전히 불안합니다. 단순히 어떤 금리 요인으로만 시장을 이끌어 가기는 좀 그래요. 또 연말이 되다 보니까 기업 실적 이야기도 당연히 나오겠지만 아직은 불안한 요인이 많다 이거예요. 그래서 당장 이렇게 브이자형 반등을 해서 쭉 날아가기보다는 일단은 한 팔백까지는 너무 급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팔백 포인트까지는 코스닥은 한번 일단 올라가지고 상황을 한번 지켜보고 그때 상황에 따라서 조금 등락을 반복해가면서 천천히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이천사백 포인트까지는 뭐 무난하게 갈 것 같아요. 단기가 너무 이렇게 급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아, 그래서 여기까지는 일단 무난하게 가는데 요소는 좀 왔다 갔다 좀 할 것 같습니다. 아직은 뭐 시장에 불안한 요인들이 너무 많잖아요. 일단 시장 반등에 대해서는 계속 카페에서도 최근 들어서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마감창에서도 많이 들었죠. 뭐 시장 바닥 뭐 이야기가 시월 삼십일부터 나오기 시작한다. 또 시장이 너무 마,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방향 전환돼서 고민하고 있다. 또 그리고 뭐 이뿐만이 아니라 장중수급 분석을 통해서도 왜 시장 반등을 예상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주 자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충분히 시장이 반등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시장 수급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여튼 전기전자 업종 쪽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전기전자 업종 지금 업황이, 반도체 업황이 이제 조금 조금씩 회복되는 기미가 보이죠. 그게 뭐 시장 쪽에 지수에 차지하는 영향도 크기 때문에 일단은 뭐 지수가 오르려고 하면 전기전자 쪽으로 돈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의 수급이 아직 완전히 지금 바뀐 건 아닙니다. 소형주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대형주 쪽으로는 전기전자 업종 쪽으로 많이 몰려가지고 있어요. 그 외 다른 업종들도 계속 이렇게 다 매집했던 겁니다. 시장이 하락할 때도 이런 것도 계속 매집했었던 거예요. 그 세력들하고, 그러니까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하는 거 살펴봐야 되고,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 코스닥이 한 팔백 포인트, 코스피가 한 이천사백 포인트 요 부근에서는 이 금융투자 쪽에서 매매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이쪽에서 물량이 나오는 게 많기 때문에 그때 이제 현물을 지금 사고 있지만 팔게 되면 지수도 약간 그때는 약간 좀 쉬어가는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뭐 시장 분위기는 바뀌었다는 거고, 그리고 세력들이 오늘 공통적으로 매집한 종목들 보면은 열한 개 종목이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 있는지 몇 개 좀 들여다보면은 일단 엘지화학 단기간에 좀 많이 하락을 했죠. 아직은 좀 회복 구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약간 이렇게 반등한다고 해서 들어가는 것보다는 일단은 이제 분위기 바뀐 거는 확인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세력들이 실제 돈을 투입하는 걸 봐야 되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주가가 반등한다고 해서 아니면 뉴스가 좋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항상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려고 그러면은 돈 움직임을 갖다가 유심히 바라보는 게 좋습니다. 좀 더 기다려야 된다는 거고, 혹시라도 여러분도 이런 거 보시면은 이렇게 변곡점 지표가 있을 때 꼭 뭐 하늘에 침을 지른 듯한 이런 종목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가능하면 쳐다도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 종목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작거나 아니면 뭐 거래가 별로 없거나 그런 종목들에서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런 것들은 어, 들어가 있는 세력들이 아주 더러운 놈들이다. 잡놈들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돼요. 그 놀만한 놈들하고 같이 놀아야죠. 시장에서 큰 돈 굴리는 세력들은 외국인이나 어떤 기관들, 이런 기관들은 기본적으로 움직이는 돈이 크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적은 종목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걔들이 들어가 버리게 되면 살만한 물량도 없을 뿐더러 사게 되면 그게 시세를 갖다 조정하는 게 돼버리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걔들은 시가총액이 좀 큰 종목들 이렇게 조금 조금씩 호가를 올려가면서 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종목들 이렇게 우리가 따라가야 우리가 대처할 어떤 또 따라갈 수 있는 시간이라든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세력들은 이런 작은 종목들 들여다보지도 않아요. 근데 작은 종목들 거래가 별로 없는 데서 지가 순간적으로 탁 이런 것들은 몰라요. 주식 동호회에서 사람들 데리고 장난치기 진짜 좋은 거죠. 이, 이, 이게 우리가 작전이라면 이번에 뭐, 아, 참 이름이 좀 그렇더라고요. 한, 이번에 영풍 제재를 갖다가 뭐 영풍 폐지라고 <laughs> 참 뭐, 뭐 그렇게, 그렇게 이야기도 하던데, 그런 것처럼, 음, 아니면 여러분들 예전에 봤던 뭐 한가 팔형제, 뭐 오형제 그런 것처럼 오랜 기간을 통해서 쭉 이렇게 오른 종목들은 정말로 이 세력들이 좀 투입이 된 거예요. 그나마 이쪽 저쪽에서 돈을 좀 챙길 수 있는, 당길 수 있는 세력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들은 그 정도 수준도 안 돼요. 그냥 거래가 좀 작은 종목에서 그냥 순간적으로 사람들 카카오나 이런 거 좀 이용해서 좀 꼬셔가지고 지가 쏙 빠져나오는 거죠. 이런 여러분들 차트 보시다가 하늘로 진짜 바늘 꼽듯이 이렇게 해놓은 것들이 있어요. 저런 것들은 아예 막 지워버리십시오. 쳐다보는 게 아닙니다. 이 종목이 나쁘, 오해, 오해하지 마세요. 이 종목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거래가 적고 뭐 그런 종목들에서는 개시장놈들이 까불어 제낀다. 그런 놈들은 상종을 안 하는 게 좋다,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향기 나는 사람이 되고 싶죠? 내 몸에서 아름다운 향기가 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향기가 날라 그러면은 향이 좋은데 들, 들락날락 해야 됩니다. 어, 꽃집에 들락날락 하면 몸에서 좋은 향기가 나겠죠. 그래서 쓰레기통 뒤지고 있는 그 근처를 배회하거나 생선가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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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나들면 몸에서 향기가 절대 안 납니다. 비린내만 나고 썩은 냄새만 납니다. 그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쳐다보면 안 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냥 그런 것들은 안 봐야 됩니다. 얼씬도 하면 안 됩니다. 위메이드 이 종목 상승 평범인데 좀 들여다보면 이건 충분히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어, 근데 좀 권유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예, 개인들의 비중이 너무 커요. 개인들의 비중이 너무 커서 그 주가 선도 비중, 그러니까 시, 시장에서 사고 판 어떤 거래된 종목들 개인들이 지금 너무 많이 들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세력들이 들어오긴 해요. 그 세력들이 계속 끌고 가기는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특별히 권하진 않습니다. 근데 뭐 나는 뭐 이런 종목도 괜찮다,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한 백 종목 들고 있는데 뭐 하나 사봐야 되겠다, 구색 맞추기로, 그러면은 뭐 마음대로 하십시오. 근데 이런 종목은 절대로 비중 싣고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효성은 아직 좀 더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후성도 좀 더 기다려야 됩니다. 시장 전반적으로 볼 때 아직은 이쪽 종목이 훨씬 더 많죠. 그런데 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게 백팔십이었습니다. 근데 몇 종목 좀 늘었죠. 상승 추세로 늘었죠. 항상 어, 시장이 하락할 때 기회가 있는 거예요. 이때는 주식 비중을 늘리고 또 언젠가 분명히 바뀝니다. 한번 지켜보세요. 상승 쪽으로 이 종목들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 있을 때가 있다고요. 그때는 현금 비중을 늘려가야 될 때입니다. 그냥 책에서 본 그대로 그대로 현금하고 주식 비중을 맞춰가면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또 수급 분석을 하면서 이 잡주들 안 쳐다보는 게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는 이 차트 있죠. 이 차트, 이 주가, 주가 차트. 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이 타임 세이브, 현재 화면에서 보고 있는 이 타임 세이브, 저는 우리 애들한테 주려고 만든 겁니다. 예, 굉장히 분석을 쉽게 하기 위해서 순간순간 판단 잘 하라고 준 거예요. 근데 이제 애들한테 주식 공부도 시킵니다. 음, 오래됐어요. 벌써 큰애가 일곱 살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십 년이 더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식도 이야기할 때가 됐죠. 그런데 애들한테 제일 먼저 가르친 게 주식 관련해서도 가르치면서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보는 이 차트 있죠. 차트. 이거는 어, 거래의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호가창 있으면 음, 파는 쪽이 있고 어, 사는 쪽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여기에 막 서로 익명, 서로 모르죠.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 막 호가를 불러요. 주문을 막 내면 어, 그 컴퓨터가 쭉 보고 일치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딸깍 계약이 체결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봉이기 때문에 하루 중에서 어, 가장 높았던 거, 뭐 가장 낮았던 거, 뭐 처음 했던 거, 마지막 했던 거, 이렇게 네 개로 나눠 가지고 이렇게 거래 기록을 탁 남기고 매일매일 누적시켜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자연적으로 발생이 되고 뭐 굉장히 공정하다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제 애한테, 우리가 집에 애들한테 이야기하는 요지는 뭐냐면, 이거, 이거 차트 이거 거짓말이다. 이게 절대 믿지 마라. 이걸, 이걸 믿으면 안 된다. 그럼 애들 궁금하잖아요. 왜 믿으면 안 되냐? 만약에 지금 말씀드린 거는 굉장히 이상적인 거고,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이 서로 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는가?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 서로 안다면 한쪽에서 계속 높은 가격으로 물량을 던지고 한쪽에서 높은 가격 물량을 받아주게 되면 이 그림을 그릴 때 이 차트라는 것이 잘못된 방향으로 그려질 수도 있대, 조작이 될 수도 있대 이 말이에요. 또 한쪽에서 계속 팔고 파는 가격 그대로 팔아주고 돈으로 계속 밀어붙이게 되면 계속 떨어지는 모양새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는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공정합니다. 사는 쪽, 파는 쪽 서로 모르는 상태에서 뭐 서로 익명의 사람들이 주문을 넣게 되면 어떤 가격이 일치되는, 의사가 합치되는 그 부분에서 딱 거래가 이루어지는 게 정상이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이 사는 사람 파는 사람이 서로 아는 놈들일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아, 그때는 이 그림이 엉망이다 이 말이에요. 이거 그림 마음대로 그려요. 그게 작전주입니다. 또 그리고 앞서 본 하늘의 똥침선, 뭐 침구번 그런 종목들 있죠. 그리고 뭐 한가 가끔 시세 조작으로 잡히는 것도 그거예요. 근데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사는 쪽 파는 쪽 서로 몰라요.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일방이 사는 쪽이 더럽게 돈이 많아요.
아니면 파는 쪽이 더럽게 돈이 많아요. 그래서 무지막지하게 그냥 묻지마로 계속 사버리게 되면 이게 차트도 엉망으로 올라갑니다. 야, 야가 시장 참여자들이 만드는 게 아니라 돈, 가장 돈 많은 사람이 세력이 사는 쪽으로 의도하던 대로 그림이 그려집니다. 마찬가지로 파는 쪽도 옷에 무차입, 주식도 없는 게 그림도 그릴 수가 있어요. 한값 빠방 때리면서. 그리고 요즘 개인들의 매매가 다 집계돼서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때리면 반대 매매가 튀어나올 것이라는 것까지 계산이 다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래 보는 이 차트가 애들한테 첫 번째 주식 투자하면서 가르쳤던 게, 차트를 보지만 저 차트가 진실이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라. 그겁니다. 완벽하게 믿지 마라. 차트 보고 투자하지 마라. 이거를 가장 우선적으로 가르쳤어요. 그래서 그 나머지 이야기들도 있어요. 이야기들도 있는데 다음에 어떤 기회가 되면 해드릴게요. 하여튼 여러분들께서도 늘 이렇게 차트 보고 계신데 이 차트를 갖다가 완벽하게 진실이다, 보이는 것 그대로를 믿으면 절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차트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원리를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 원리를 이해한다면 우리가 정말로 이상적인 것과 실제 시장에서 행해지는 여러 가지 요인들 쭉 생각해보면 아, 굉장히 조작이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걸 여러분들이 많이 느낄 겁니다. 또 그 가운데 이 수급조차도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자체도 얼마든지 왜곡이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이 주식시장이라고 하는 것이 어, 본래 목적과는 많이 동떨어져 있습니다. 본래 목적은 자금 조달이잖아요. 자금 조달, 자금 조달. 그래서 돈을 끌어모아서 돈이 적으면 할 수 없었던 사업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익이 나면 나눠주고 좀 더 잘 안 되면 돈을 뭐 유상증자라든지 뭐 어떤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더 걷고, 이게 사업 활동을 좀 잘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어, 이 본래의 목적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굉장히 이제 비중이 줄어들게 되고 돈 장난질만 엄청 늘었습니다. 장난질. 거기서 이제 프로그램 매매도 나오고 선물도 나오고 옵션도 나오고 공매도도 나오고 이런 여러 가지 기법들이 늘어나서 정말로 이 본질과 떨어져 있다고요. 게다가 이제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이런 장난질을 치다 보니 이런 장난질로 충분히 이 차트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됐죠. 그게 시세 조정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얼마나 그게 만연돼 있으면 시세 조정이라는 용어가 생기겠습니까? 뭔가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시세 조정이라는, 시세 조정이 없었다면은 시세 조정이라는 용어 자체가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금융시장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우습게 책 몇 권 보고 들어갈 곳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해야 되고 온갖 희한한 짓거리들이 다 벌어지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 자본주의 세상에 살면서 부동산하고 주식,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인데 이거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다. 돈은 계속 늘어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생존을 해 나가야 되는, 똑똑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공부 대충 해서는 절대 되는 게 아닙니다. 뭐 여튼 뭐 이 차트 어, 믿지 마라. 어, 근데 그럼 어떻게 이걸 활용해야 되겠는가? 어, 그런 것들은 어, 차차 카페에서 자주 말씀드릴게요. 지금 하여튼 저도 뭐 집에 애들 주식 투자하는 걸 권하고 있고, 또 제가 나중에 없더라도 애들 해야 되는데, 그런 제가 안 가르쳐 주면 분명히 걔들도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집에 애들한테도 시간 날 때마다 가르치는데, 하여튼 첫 번째로 가르치는 게 우리가 보는 이 차트 그림, 저게 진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걸 가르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일단 뭐 시장 분위기가 조금 바뀌고 있습니다. 연준에서 금리 인상하는 거 이번에 끝낼 거다 이런 분위기. 그런데 뭐 앞으로 일단 돈은 그러면 채권에서 주식시장으로 오겠지만 좀 험난한 과정은 있습니다. 지금 전쟁이라는 이런 변수도 있고, 일단은 끝났다고 하지만 고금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지도 아직 모르는 거고, 그죠? 또 그리고 또 내년에 또 미국도 우리도 뭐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좀 반영이 좀 될 수도 있어요. 뭐 끝나고 나면 또 어떻게 될지도 또 모르고, 이 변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런 거 다 따지면 투자 못 합니다. 그냥 우리는 다른 거 없어요. 그냥 형편 되는 대로 그냥 계속 물량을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겁니다. 가다 보면, 음, 가다 보면 사기꾼들이 나타나서 호구들 쫙 주식시장으로 땡겨올 때가 있어요. 그럼 우리 들고 있던 주식도 빵 올라서 차익 실현할 때가 있습니다. 음, 기회가 오니까 부지런히 물량을 모아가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